오늘 새벽에 짠 우유와 더치커피를 준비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유를 일단 끓이고 있고, 더치커피는 어제 내린 거예요. 어제 오후에 내린 거를 병에 담아서 잘 보관해 뒀다가 저희가 아직 커피 머신이 없기 때문에 더치커피 기구로 하고요. 이게 우유 끓이는 거는 살짝 거품이 올라올 때까지만 끓여서 저온살균해서 맛을 보면 시유라고 부르는 우유가 되는데 참, 맛있는, 그리고 고소하고 단맛도 있는 되게 진하고 맛있는 커피가 됩니다. 이따가 또 완성하는 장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유가 끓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끓어오를 때 지금 이 가에는 끓고 있죠? 전체적으로 끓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만 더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 색깔이 하얗고 예쁘죠? 자, 거품이 올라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생우유를 먹어도 괜찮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근데 이제 멸균이 안 되면 때문에 조금 위험할 수도 있고 설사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끓게 했는데요. 전체적으로 끓기 시작하려고 합니다. 끓어오르기 시작할 때 꺼줘야 됩니다. 지금 가운데 우유회가 만들어졌죠? 지방이 뭉친. 예, 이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끓어오를 때 꺼줍니다. 이러면 멸균이 다 된 우유가 됩니다. 시유라고 하고요. 이 시유를 일단 컵에 3대1 비율로 담겠습니다. 3 정도? 자, 이 정도 컵에 담아주고요. 그 다음에 더치커피는 브라질 블렌드 브라질 커피고요. 자, 완성됐습니다. 이게 우유를 나중에 부으면 라떼 아트도 가능한데 일단 나무젓가락으로 좀 저어주고요. 스틱 이런 거 사용할 수도 있는데 이제 일회용품을 좀 가능한 적게 사용하려고 잘 섞어주면, 여기 필요하신 분은 시럽을 넣어서 드리는데 시럽을 넣지 않아도 맛있는 커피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